안녕하세요. 로또하는 똥돼지, 똥밭의 금돼지입니다. 반갑습니다. 1196회 자료모음 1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회차도 각종 흐름 꼼꼼히 잘 살펴보시고 마음에 드는 번호가 있다면 꼭 챙겨 가시고요. 후회 없는 선택과 함께 여러분들이 꼭 대박주인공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0-4 필터 10종부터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지난해 0-4 필터 10종 영빈도 대상수 7수였습니다. 7수에서 3수까지 대거 출현 보였습니다. 지난해 평균적으로 1수에서 2수까지 필출로 접근하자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대상수 7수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3수까지 출현 이어져 갔고 여러분들은 필출 필터로서 잘 처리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1빈도 대상수 10수 기본적으로 제외보다는 1수에서 2수 많게는 3수까지 가능성 열어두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지난해 영빈도와 함께 필출로서 접근하시라고 말씀을 드렸고 두 곳 모두 이렇게 필출로 이어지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잘 활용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10빈도 대상수 2수 0-1 처리하자 말씀을 드린 가운데 제외되면서 0-1 만족을 보였고 지난해 차는 0빈도와 그리고 또 1빈도 대상수에서 다출로 이어지는 결과로서 지난해 필터 10종이 제외가 많이 발생했습니다. 오랜만에 이렇게 제외가 발생하게 되었고 최근 1187회 끝으로 제외가 되고 이후부터는 제외 없이 진행을 하다가 지난해 이렇게 제외가 발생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난해 차 좀 강하게 하셨던 분들은 도움이 되지 않은 그런 회차였고 이번 회차 여러분들이 잘 판단하시고 접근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왕이면 연속 제외될 가능성보다는 필출 가능성에 무게를 두고 좀 더 강하게 1-4 적용하시길 추천드리겠고 물론 이전 흐름처럼 제외가 연속으로 발생할 가능성을 대비하시는 분들이라면 안전하게 0-4 처리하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강하게 하실 분들은 1-4, 안전하게 하실 분들은 0-4 각각 적용하시길 여러분들께 추천드리겠고 여러분들이 잘 판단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영빈도 대상수 3수입니다. 이번 회차 0-1 처리하시는 것이 맞을 듯 싶습니다. 대상수 대비 안전하게 0-1 처리하시고, 그리고 10빈도 대상수는 기존 흐름대로 계속해서 0-1 처리하시고요. 그리고 1빈도 대상수 14수입니다. 이번 회차 역시 필출로서 기본 1-2 적용하되 대상수 대비 4수까지도 가능성은 열어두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회차 1빈도는 1-2, 더 많게는 4수까지도 가능성 열어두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이번 회차 대상수 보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영빈도 대상수 3수 1번, 28번, 44번 0-1 처리하시고, 그리고 10빈도 대상수 13번, 20번, 25번, 31번 역시 0-1 처리하시고요. 그리고 1빈도 대상수 14수 기본적으로 1-2 적용하되 대상수 대비 4수까지도 가능성은 열어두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필출 필터로서 여러분들이 잘 적용하셨으면 좋겠고, 이번 회차 필터 앞서 말씀드린 대로 안전하게 하실 분들은 제목 그대로 0-4 처리하시고, 계속해서 강하게 하실 분들은 1-4 적용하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소신껏 여러분들이 잘 판단하시고 필터로서 여러분들이 잘 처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잘 나갔던 놈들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지난해 잘 나갔던 놈들 3번 1수 출연 보였습니다. 흐름대로 출연한 번호 이외의 번호에서는 출연하지 못했지만 전체적으로 1-2 만족을 보인 그런 회차였습니다. 2월수로서 3번 이렇게 진행을 했고요. 여러분들은 잘 처리하셨을 거라 그렇게 믿고 싶습니다. 필출로서 1-2 잘 처리하셨을 거라 그렇게 믿고 싶고, 이번 회차 계속해서 지난 회차 출연했던 3번을 배제한 나머지 번호 7수 중에 우선적으로 1-2 적용하시고, 3번은 2월 관련해서 살펴보시고 마음에 든다면 함께 챙겨가시면 되겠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우선 이번 회차도 나머지 번호 중에서 우선적으로 1-2 처리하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소신껏 잘 살펴보시고 필출 필터로서 여러분들이 잘 활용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열공하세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해 열공하세요 누적 필터 3개와 신규 필터 3개가 발생한 가운데 지난해 차 누적 필터 2곳에서 중복된 번호 34번 출연으로 이어졌고, 물론 신규 필터에서도 중복된 번호 34번, 그리고 또 중복되지 않은 번호 27번 출연하면서 중복 필터에서 누적 필터에서 1수 출연, 그리고 신규 필터에서 2수 출연을 보였고, 전체적으로 34번 3중복수 이렇게 출연으로 이어지게 되었고요. 그리고 중복되지 않은 번호 27번 출연하면서 전체 6개 중에 4개가 출연으로 이어졌습니다. 하지만 지난해 차 좀 더 관심을 두고 살펴보시라고 말씀드렸던 필터는 출연하지 못했는데요. 이번 회차 좀 더 여러분들이 비중 있게 검토해야 될 그러한 필터라는 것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5번, 18번, 25번에 대해서는 좀 더 여러분들이 신중하게 접근하시고 살펴볼 필요가 있겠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물론 나머지 중복된 번호를 가지고 있는 누적 필터 4번, 5번, 14번, 41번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관심을 두고 살펴보셔야 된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회차 신규 필터 1개가 발생한 가운데 3개 필터가 되겠고, 그 중에 5번이 중복으로 나타나고 있고요. 그리고 25번이 중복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선적으로 중복된 번호 좀 체크해 보시고, 그리고 각각 출연도 대비하시면서 마음에 드는 번호 꼭 챙겨 가시고, 특히 5번, 18번, 25번 4회 연속 제외된 시점이기 때문에 신중하게 여러분들이 접근하시고 마음에 드는 번호가 있다면 꼭 챙겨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소신껏 여러분들이 잘 판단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관찰요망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지난해 관찰요망 간단한 복귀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해 차 추첨순 1구가 38번일 때였습니다. 추첨순 1구가 38번일 때 122회 이후의 차를 발췌한 가운데 여러분들이 확인하셨듯이 기본 1수부터 2수까지 이월이 진행되면서 100% 진행을 하고 있었고, 그래서 이 흐름이 지속된다면 1182회에서 2월이 되리라 그렇게 예상을 했지만 지난해 차 2월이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수평 2월은 이렇게 100%가 아니었더라도 이렇게 15번 출연으로 이어지게 되었는데요. 최근 흐름상 제외 뒤에 필출로 이어졌기 때문에 제외된 상태에서 필출 가능성 내다보자 그렇게 말씀을 드렸고, 이렇게 15번 출연으로 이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난해 차 수직 2월은 출연하지 못한 채 수평 2월에서만 15번 출연으로 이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번 회차 여러분들이 살펴볼 관찰요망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회차는 추첨순 19가 6번일 때입니다. 추첨순 19가 6번일 때 148회 이후 회차를 발췌한 가운데 여러분들이 보시는 바와 같이 기본 1수부터 많게는 3수까지 2월이 진행되면서 100% 수직 2월 진행을 하고 있고, 따라서 이번 회차도 계속해서 이 흐름이 지속된다면 1180회 6번, 12번, 18번, 37번, 40번, 41번, 3번 중에서 최소 1수에서 많게는 3수까지 2월이 진행되리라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마음에 드는 번호가 있다면 꼭 챙겨 가시길 추천드리겠고요. 그리고 수평 2월 역시 100% 흐름 아닙니다. 흐름은 저조하지만 함께 출현 가능성 대비하시고 한 번쯤은 여러분들이 체크해 보시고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회차 수직 2월 우선적으로 검토하시고, 그리고 시간적인 여유가 되신다면 수평 2월도 함께 여러분들이 검토하시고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관찰요망 전체 누적 복귀표를 보면서 그 흐름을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지난 회차 장기간 출연 이어지다가 출연하지 못하면서 제외가 진행되었습니다. 1186회부터 1194회까지 9회 연속 출연 이어지다가 지난 회차 제외가 되었는데요. 이전 흐름 잠시 보시게 되면 제외 뒤에 필출 가능성 우선적으로 여러분들이 검토하셔야 될 부분이고, 물론 연속 제외되거나 이렇게 3연속 제외될 가능성도 배제하지는 못하지만 이렇게 2회나 3연속 제외될 가능성보다는 우선적으로 제외된 상태에서는 필출 가능성 무게를 두고 접근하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최근 40회 동안 결과를 보시게 되면 3.5수, 1179에 3.5수 출연한 것 이외에는 대부분 1수 아니면 2수를 만족하고 있기 때문에 우선적으로 1-2 적용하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1-2 적용하시고도 마음에 드는 번호가 더 있다면 3수, 4수까지도 확장해서 더 챙겨가시면 되겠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적으로는 1-2 적용하시라는 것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소신껏 필터로서 여러분들이 잘 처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선택은 자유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지난해 선택은 자유 대상수 9수였습니다. 대상수 9수로서 연속 출연 기대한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최근 흐름상 1175회부터 연속 출연 2수 이상 연속 출연을 보였기 때문에 지난해 역시 연속으로 2수 이상 출연 가능성 살짝 대비는 하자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지난해 27번, 36번 이렇게 2수가 출연을 보였습니다. 필출 필터로서 여러분들은 잘 처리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번 회차 대상수 10수입니다. 대상수 10수로서 기본적으로 1-3 필출로서 접근하되 여러분들 분석상에 강하게 나타나는 번호가 많이 포함되어 있다면 좀 더 강하게 2-3도 고려하고 적용해 볼 필요가 있겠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따라서 이번 회차도 우선적으로 1-3 필출로 적용하되 좀 강하게 하실 분들은 2-3도 고려하고 체크는 해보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소신껏 잘 살펴보시고 필출 필터로서 여러분들이 잘 적용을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가까이 하기엔 너무 먼 당신입니다. 지난해 가까이 하기엔 너무 먼 당신 1회전 기준 2번 15번 중에 15번 출연하면서 0-1 만족을 했고요. 그리고 2회전 기준 제외되면서 0-1 만족을 보인 가운데 전체적으로도 대상수 4수 0-1 처리하시되 1수 정도 출연 가능성 대비하자 그렇게 말씀을 드렸고 지난해 15번 출연으로 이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연속 제외 뒤에 이렇게 필출로 이어지게 되었고 여러분들은 필터로서 잘 처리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번 회차도 계속해서 1회전 기준 27번, 36번 함께 출연하기는 힘들다고 보여지고 0-1 처리하시고요. 그리고 2회전 기준 지난해 차까지 3연속 제외가 진행되었습니다. 최근 흐름 3연속 제외 뒤에 필출, 그리고 4회 연속 제외 뒤에 필출, 이렇게 3회나 4회 제외되고 필출로 이어지는 흐름이 있는 만큼 3연속 제외된 시점에서 신중하게 여러분들이 접근할 필요가 있겠고, 물론 안전하게 0-1 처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차도 전체적으로 대상수 4수 0-1 처리하되 연속 출연 가능성 연속 출연 가능성 살짝 대비하시면서 1수 정도 출연 가능성 살짝 대비하고 접근해 볼 필요가 있겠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필터로서 여러분들이 잘 처리하시고 잘 적용하셨으면 좋겠고, 대상수 4수 중에 여러분들 분석상에 강하게 나타나는 번호가 있다면 한 번쯤 과감하게 고정수 사용도 고려하시고 접근해 볼 필요가 있겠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소신껏 여러분들이 잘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ABCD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지난해 ABCD 모두 출연하지 못했습니다. 모두 제외가 되고 말았는데요. 따라서 이번 회차 계속해서 ABCD 각각 0-2 꼭 처리하시고 살펴보시라는 것 말씀을 드리겠고, 그리고 AB 묶음 1-3 그리고 CD 묶음 1-3 필히 적용하시고 살펴보시라는 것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간혹 연속으로 오류가 발생한 적은 있긴 하지만 대부분 앞서도 경험하셨듯이 제외 뒤에는 1-3 만족을 보인다는 점, 그래서 이번 회차 AB 묶음 1-3, CD 묶음 1-3 각각 여러분들이 적용하시고 살펴보시라는 것 말씀을 드리겠고, 그리고 A든 B든 최소한 한 곳 이상은 필출로 이어진다고 보시고 두 곳 중 마음에 드는 곳에서 과감하게 고정수 사용도 고려하시고, 그리고 CD 묶음 역시 C든 D든 최소한 한 곳 이상은 필출로 이어진다고 보시고 두 곳 중 마음에 드는 곳에서 과감하게 고정수 사용도 고려하시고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도 2-4 필출로 여러분들 적용하시고 활용하시라는 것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회차 필히 필터로서 여러분들 꼭 처리하시고 적용하시라는 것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소신껏 여러분들이 잘 적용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당당하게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지난해 당당하게 똥밭의 부분에서 34번 출연으로 이어졌습니다. 물론 금돼지 부분은 출연하지 못하면서 3연속 제외가 진행이 되었는데요. 전체 흐름 1194회 제외가 된 상태에서 지난 복귀 흐름상 제외 뒤에 필출 가능성 우선적으로 검토하시라고 말씀을 드렸고, 전체 대상수 중복수 없이 6수 1-2 필출로서 적용하자 그렇게 말씀을 드린 가운데 지난해 1수 이렇게 필출로 이어지게 되었습니다.
복돼지 회원님들께는 카페를 통해서 추천 3수 중에 34번 추천드리기도 했는데요. 여러분들은 잘 활용하시고 잘 적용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회차 계속해서 연속 출연 기대하면서 접근해 볼 필요가 있겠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바로 앞선 흐름에서 이렇게 장기간 6회 연속 출연으로 이어졌듯이 이번 회차도 기본 연속 출연까지는 이어지리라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고, 이번 회차도 똥밭의 부분과 금돼지 부분 간에 중복수 없습니다. 대상수 6수 기본적으로 1-2 적용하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그리고 금돼지 부분을 보시게 되면 3연속 제외가 진행된 상태입니다. 이전 흐름 4회 연속 제외 뒤에 필출, 4회 연속 제외 뒤에 필출로 이어진 흐름이 있는 만큼 이번 회차부터 조심스럽게 접근해 볼 필요가 있겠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그리고 똥밭의 부분 또 연속 출연 가능성 살짝 대비하시면서 전체적으로 1-2 적용하시면서 각각 출연도 대비하시고 살펴보시라는 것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때로는 마음에 드는 번호가 있을 때 과감하게 고정수 사용도 고려하시고 살펴보시라는 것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선택은 여러분들의 몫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지난해 선택은 여러분들의 몫 세 번째 필터, 네 번째 필터에서 27번, 34번 출연으로 이어졌고요. 중복수 출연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차도 우선적으로 중복수 체크부터 하시면 2번, 2번, 그리고 4번, 4번, 그리고 8번, 8번, 그리고 17번, 17번 이렇게 4수가 되겠습니다. 2번, 4번, 8번, 17번 중복수부터 우선 체크하시고 살펴볼 필요가 있겠다. 최근 이렇게 제외 뒤에 다시금 출연으로 이어졌듯이 지난 회차 제외된 상태에서 조심스레 출연 가능성 대비하시고 사수에 대해서는 신중하게 여러분들이 판단하셨으면 좋겠고, 이번 회차 5개 필터 중에 여러분들이 좀 더 관심을 두고 살펴볼 필터는 첫 번째 필터, 연속 제외가 진행된 상태, 연속 제외 뒤에 필출입니다. 그 외에는 제외 뒤에 필출로 이어졌기 때문에 연속 제외된 상태에서 조심스럽게 출연 대비하고 접근해 볼 필요가 있겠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 필터 제외된 상태에서 출현 가능성 살짝 대비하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섯 번째 필터도 1, 2회 제외되면 출연으로 이어지는 흐름이 있기 때문에 다섯 번째 필터도 관심을 두고 살펴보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두 번째 필터 역시 1, 2회 제외 뒤에 필출로 이어지는 흐름이 강했던 만큼 제외된 상태에서 출현 가능성 살짝 대비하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전체 5개 필터도 여러분들이 관심 있게 지켜보시되 그 중에 첫 번째, 두 번째, 다섯 번째 필터에 조금 더 관심을 두고 살펴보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물론 세 번째, 네 번째 필터도 각각 독립된 흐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보실 때 괜찮은 번호가 있다면 꼭 챙겨 가시라는 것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리고 전체적으로도 필출 필터로서 2-4 적용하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난해 차도 27, 34번 출연하면서 2-4 만족을 했듯이 이번에 차도 전체적으로 2-4 적용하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필터로서 여러분들이 잘 처리하시고요. 그리고 중복수 관련해서 다른 표를 보면서 설명드리겠는데요. 지난해 중복수 출현하지 못하면서 제외가 진행이 되었습니다. 최근 흐름상 제외 뒤에 필출로 이어졌고 이전 흐름에서도 제외 뒤에 필출, 제외 뒤에 필출 흐름이 있는 만큼 이번 회차 한 번 더 출현 가능성 살짝 대비하고 접근하시길 추천드리겠고, 특히 최근에도 이렇게 제외 뒤에 필출로 이어진 흐름이 있었던 만큼 이번 회차 신중하게 여러분들 살펴보시고 여러분들 분석상에도 강하게 나타나는 번호가 있다면 꼭 챙겨 가시라는 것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소신껏 여러분들이 잘 판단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지난 추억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지난해 지난 추억 출연하지 못했습니다. 3연속 제외가 되고 말았습니다. 잠시 좌측 부분 보시게 되면 848회 이후부터 복귀 누적을 하고 있고 3연속 제외가 최대이고 두 번까지밖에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지난해 차도 3연속 제외될 가능성보다는 필출 가능성에 무게를 두자 그렇게 설명을 드렸던 부분인데요. 하지만 기대를 저버리고 3연속 제외가 되고 말았습니다. 세 번째 3연속 제외가 발생한 가운데 맥심이기 때문에 3연속 제외가 맥심이기 때문에 이번 회차 필출로서 여러분들이 적용하시고 활용하셔야 될 부분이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회차 전체 40회 동안 최근 흐름을 보시게 되면 1183회 3수 출연을 보인 것 이외에는 모두 이렇게 1수 아니면 2수 만족을 보이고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번 회차 3연속 제외, 즉 맥시멀 맞이한 상태에서는 필출로 접근하되 우선적으로 1-2 적용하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나서도 마음에 드는 번호가 더 있다면 3수, 4수까지도 챙겨가시면 되겠고, 우선적으로 제외될 가능성보다는 필출 가능성에 무게를 두고 1-2 적용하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꼼꼼히 잘 살펴보시고 필출 필터로서 여러분들이 잘 활용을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1196회 자료모음 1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멤버십 함께 하시고 네이버 카페에 올려드리는 다양한 자료도 만나보시고요. 대박으로 한 걸음 더 다가가시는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맹신 쪽박, 소신 대박 잊지 마시고 소신껏 흔들림 없이 후회 없는 선택하시고 꼭 대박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만나 뵙길 약속드리겠습니다.